그러다 보니까 거리가 150에서 160. 빵! 오케이. 이야. 아, 190! 아, 됐어.
예.
야, 스윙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다듬었으니까 지옥 훈련 한번 해봅시다. 네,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드라이버 스윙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자, 지금 클럽 스피드가 한 70마일 정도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거리가 150에서 160. 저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한 140 정도 나갔던 것 같은데 사실 선수를 하려면 프로 지망생이니까 프로가 되려면 너무 부족하죠, 그죠?
네.
70마일의 비거리가 한 150에서 160밖에 안 나가니까 그래서 적어도 200m는 나가야 우리가 도전할 수가 있는데 그게 한계에 부딪혀서 좀 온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비거리 트레이닝을 위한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3kg짜리 medicine ball입니다. 서 있는 방향으로 던질 건데, 자, 지면을 이용해서 좌우로 움직이다가 회전량을 만들고 던지는 겁니다.
네.
오케이. 자, 이때 백스윙의 회전량이 크게 발생되겠죠.
네.
그거를 지면으로부터 가져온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자, 그때 코어의 힘은 잘 줘야 되고 팔 힘으로만 던지면 안 돼요. 그렇지. Good. 논스톱으로 계속 갈 겁니다. 밴드를 왼손으로 잡고 백스윙을 할 거예요. 얘네들 견갑골을 잡고 이 밴드를 쭉 눌러주세요.
좀 빠르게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백스윙 해서 우리가 전환할 때 아마추어의 본능은 뭐라 그랬죠? 공을 때리려고 한다 그랬잖아요.
네.
전환할 때. 근데 사실 그 구간에서는 float loading이라 해서 그 로딩을 약간 자유낙하라고 해서 클럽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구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빨리 때리려고 하죠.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방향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가볍게 위로 던지고 받아서 앉는 거예요. 가볍게 던지고 받아서 앉아야 되는데 다시 그냥 위로 그냥 가볍게 툭. 네. 그렇지. 그렇지. 앉고 위로 던지고 앉고. 클럽을 던진다는 의미를 이 방향으로 느끼셔야 돼요. 밴드를 왼쪽 어깨 끼고 등 뒤로 돌려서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저항을 줬다가 다운스윙 할 때는 저항을 풀어줄 거예요. 휘두르고. 그렇지. 백스윙 할 때는 저항을 주다가 풀어주고. 그렇죠. 이때 왼팔의 속도가 붙는 것도 느껴야 돼요.
네.
네.
휙. 한 번만 더. 오케이, 됐어. 드라이버 잡고 하셔도 되고 뭐 이 스피드 스틱으로 하셔도 돼요. 자, 오른손이 아래로 있고 왼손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디디면서 강하게 멈추면서 얘를 흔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렇죠. 강하게 그 왼발을 딛고 수직력을 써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이렇게 발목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밴드를, 왼발을 벌리는 타이밍이 다 올린 다음에 벌리면 안 돼요. 올라가면서 벌려야 돼. 그때 X factor 값이 늘어나겠죠. 상체는 오른쪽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왼발은 밴드를 벌리려고 하고 오른발은 잘 지지를 해야 될 거고, 거기서 그거를 이용해서 수직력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Good. 훨씬 아까 얘기한 대로 하체가 왼쪽으로 쫙 들어가는 게 눈에 띄게 보입니다, 지금. 오케이. 네, 한 번만 더. 이 방향에서 백스윙을 하고 얘를 밟고요. 얘를 밀어내면서 스윙을 해볼 거예요. 얘가 이 훈련을 많이 하면 드라이버 찍혀 맞는 게 없어져요.
네.
우리가 뭐 가파르게 아까처럼 찍혀 맞아가지고 들어가는데 결국에는 이 왼발에 있는 리드 풋이라고 하는 이 왼발이 지면을 못 밀어낼 때 찍혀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 난이도를 올려서 얘를 이용해서 빵 차는 힘을 조금 더 써볼 거예요. 이 훈련을 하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어택 앵글이 올라가면서 찍혀 맞는 꼴이 안 나와요. 그리고 궤도도 좀 훨씬 좋아질 거고, 커버에다가 밴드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우리가 바람개비 휘두르듯이 하는 건데 이경민 선수한테 가장 필요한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클럽이 가속도가 팔로스루에서 잘 안 되는 편이니까 결국에선 공기 저항을 많이 하게 지금 해서 얘를 휘두르기가 훨씬 힘들게 만들어 놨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번 훈련해 볼게요. 천천히 휘둘러도 돼요. 천천히 공기 저항을 느끼고 쫙. 그렇죠. 팔 힘으로만 다 해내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아까 한 150m 정도 나갔었어요. 어휴, 클럽 스피드가 아까 70마일이었는데 지금 바로 79마일로 됐어요. 어우, 180. 오늘의 목표는 한 190만.
90? 90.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150에서 160, 한 30m에서 40m는 증가한 거거든요. 네. 그럼 대박 아니에요, 사실? 네, 오케이.
세게 때려볼게요.
네. 좌우로 움직이다가 강하게 밟고 빵. 오! 좋아요, 좋아.
180. 오케이, 안정적으로 180으로 나오네. 자, 한 번만 더 쳐보고. 지금 백스윙 할 때 그 올라가는 에너지가 조금 부족하거든요.
네. 네.
중심이 떴다가 앉아야 돼요. 지금 중심이 낮아졌다가 치는 게 아니라 중심이 살짝 떴다가 앉아야 클럽의 가속도를 훨씬 더 만들 수 있어요.
네.
그렇지. 살짝 떴다가 빵! 그렇게 한 번만 더. 오케이. 자, 일단 클럽의 속도를 이용해서 중심이 쏟아지지 않게 띄우고 앉아서 빵! 그렇지. 오, 오, 캐리 170. 다 왔네. 185. 좀 어때요? 힘들어 죽겠어?
그냥 아까 그 운동 <laughs>
<laughs> 진짜로 이거 끊지 않고 라이브로 거의 하는 느낌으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데 어때요?
티나요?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 생각하면서 치니까 좀 더 잘 와닿는 것 같아요.
185m. 거의 인생거리 아니에요?
아, 네.
<laughs> 빵! 오케이. 81마일 점점 올라간다. 이야. 아, 190!
아, 네.
이야, 됐어.
예.
이야. 여러분들, 뭐 물론 GC 쿼드에서 우리가 훈련한 거지만 필드에 나가면 이 거리가 아직은 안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 이제 슬래시 스튜디오에서 했기 때문에.
네.
근데 분명한 거는 클럽 스피드가 지금 10마일 가까이 증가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는 클럽 스피드는 적응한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내가 이 훈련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훈련을 하면 본인의 비거리가 한 220까지는 나가야 돼요.
네.
그래야 뭐 프로 테스트 도전을 하지. 사실 프로 지망생들이 포기를 선수들하고 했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이유가 거리 때문에 많이 해요.
맞아요.
그쵸, 사실.
네네네.
아, 내가 뭐 숏 게임은 내가 훈련을 해가지고 따라잡을 수 있겠는데 거리가 막 나보다 한 40, 50m 멀리 나가서 쳐버리면은 야, 나는 때려 죽어도 <laughs> 저렇게는 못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프로 지망을 하다가 그만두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사실 주니어 때부터 골프 치는 사람들은 거리가 안 나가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늦게 시작하신 분들 그런 고민이 많은데 훈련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오늘 영상으로 좀 잡아보았고 각자마다 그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전체적인 걸 한번 느껴보면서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줄 거예요. 앞으로는 더.
네.
오케이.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다음번에 우리가 프로 테스트를 언제죠?
감사합니다.
몇 월 달에 하죠?
이제 4월에요.
4월에.
티칭을. 네.
네, 티칭 프로 테스트가 KLPGA 티칭 프로 테스트가 4월 달에 있고, 네, 오케이.
네, LPGA도.
그때 한번 응원을 많이 부탁드리고 중간에 또 한번 훈련하는 결과를 한번 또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